이천이십사 년 사순절 윤에스더 선교사의 슬픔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월 이십오일 이천이십사 년 사순절에 차 사고가 났습니다. 졸음운전을 하는데 팰리세이드였습니다. 에어백이 세 개나 터지고 운전석 모두 폐차가 되는 그런 바퀴도 나가고 엔진오일, 미션 모든 게 다 나가버렸습니다. 그런 한 이십 명 정도 사람이 왔지만, 어, 체크를 여러 가지 해볼 때 저는 그냥 살아서 그냥 걸어서 나왔습니다. 온통 어떻게 거기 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사람들이 제가 가는 행선지하고 너무 다르게 왜 이쪽으로 왔냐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죽음에서 살려주신 저희 어머니 아버지의 간절한 기도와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큰 은혜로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미리 예정돼 있던 선교지에는 저는 가기로 했습니다. 제가 선교에, 어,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작은 약속이라도 지키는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영어도 짧은 저지만 그래도 많이 아팠습니다. 정말 제 얼굴을 보시면 알지만 너무 아파서 어떻게 할지도 모르는 그런, 어, 아픔 속에서도 선교지를 향해서 갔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 캠핑용 야외 그것을 저보고 의자를 저보고 자랑하지만 너무나 밝고 맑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돼지 우리는 지어져 있었습니다. 돼지 사기가 정말 어려웠지만 그 모두 깔끔하게 정리해 놓고 그곳에 재아를 보러 갔지만 너무나 많은 자매들이 있었습니다. 어, 그 자매의 생일, 제가 처음 두마게티에 들어갔을 때 몰피의 생일처럼 몰피가 열아홉 살에 중학교 일 학년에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재아가 갑자기 민다나오가 아니고 라구나라고 굉장히 좋은 곳에 살던 애가 들어왔지만, 어, 일 년도 못 돼서 엄마는 죽고 아버지는 뇌졸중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민다나오에 왔습니다. 아, 물은 미네랄 워터를 사용하면서, 어, 예수님을 그 정하, 전하는 책자를 가지고 가서 많은 사람에게 읽혔습니다. 죄와 죽음 그리고 천국에 대한 이야기들을 그들에게 나눴고 많은 대화를 했습니다. 화장실도 목욕탕도 없는 곳에 저는 화장실과 목욕탕을 천으로 둘러서 만들었습니다. 이게 화장실이고 목욕탕입니다. 물을 길러오는 아프리카와 똑같습니다. 이런 허허벌판에서 저보고 샤워하고 <laughs> 씻으라고 그래서 저는 어, 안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커튼을 쳤습니다. 이거는 아침에 어, 그걸 사러, 돼지 사러 가는 중이었습니다. 돼지를 세 마리, 뭐 한 마리에 엄청 한 십오만 원 돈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십만 원 가까운 돼지들을 사주고 나머지 시장 봐오는 것도 차를 타고 나가야 되는 그런 산골 오두막 같은 곳에서 길도 없는 곳에서 살고 있습니다. 김치를 담궈 주었습니다. 필리핀 스타일에 맞춰서 돼지를 키울 수 있는 열한 살의 야곱입니다. 구월이면 이번 팔월 이십구일, 아니 칠월 이십구일이면 모두 자기 학년으로 들어가는 제아와 그리고 제이콥입니다. 제이콥이 많이 희망적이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희망이 없는 그런 세상에 살다가, 어, 한국인 엄마도 없이 살던 그런, 갑자기 엄마가 아홉 살 때 죽었으니까 엄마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제아와 제이콥에게 희망이 되어 주었습니다. 생강도 엄청 크지만 필리핀 스타일로 무를 잘랐습니다. 너무 조그만 무. 그리고 이제 학생 그 너무 dirty chicken, 수영 다니기 위해서 쓰는 안경이 아니고 너무 그름이 나고 매우니까 야외, 야외 키친이 아니고, 그래서 이제 그 뇌졸중 아버지가 돼지를 보고 기뻐하는 모습입니다. 돼지에다 사람 이름을 <laughs> 지어줬지만 <laughs> 그래도 기뻐합니다. 앉아서 돼지를 보고 있습니다. 그 형이 엄청 그 부지런하고요. 이건 jackfruit라고 제가 좋아하는 열대 과일입니다. 이것들을 다 갈아서 먹이고 또, 어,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많은 음식인 것입니다. 이들에게는요. 그래서, 어, 가지하고 암팔라야는 이 나라의 특유의 음식, 고유의 음식이기 때문에 암팔라야 속에 씨를 다 걷어내더라고요. 이번에 봤습니다. 가지에다 달걀을 하기 전에 이렇게 나이프로 콕콕콕 찍어서 그렇게 폈습니다. 저는 그것을 칼로 이렇게 했으니까 안 되더라고요. 나이프로 먼저 삶고 난 다음에 이거는 김치고, 이게 굉장히 보통 사람들은 밖에서 그 불을 만드는데 이건 안에서 하고 백김치를 만들었습니다. 저도 엄마하고 아버지를 백김치하고 또 고춧가루를 해서 전부 다르게 식사 준비를 하거든요.
이거는 이제 물을 만들고 있습니다. 빗물 받아야 되고요. 이건 제가 한국에서 가져간 겁니다. 그리고 고춧가루가 필리핀 스타일의 고춧가루거든요. 이거는. 그리고 필리핀 스타일의 sesame 깨 볶아가지고 아무리 볶아도 밤색이 안 나와요. 너무 매워서 물만 먹고 있습니다. <laughs> 저 너무 매워가지고 어, 엄마인데 아가씨 같아요. 엄마인데 어, 사십 대는 다 그렇죠. 누구나. 그리고 이 아이들은 이십 대도 안 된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이 열일곱, 열여덟, 열일곱, 열두 살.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제가 설명하는 못 알아, 못 알아듣는 언어지만 그래도 참 잘 알아듣는 듣는, 어, 우리 학생들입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기도를 각자 다 시켜서 자기의 꿈에 대해서도 기도를 나누게 했고요. 이 모든 게 동생 그 외삼촌, 아 외삼촌이 큰아버지죠. 큰아버지 숙모하고 큰어머니가 부지런해서 돼지도 키우시고 또 이 돼지는 야곱에게 사료까지 사주고 한 달에 두 싹씩 듭니다. 한 달에 음, 돈을 보내야 됩니다. 이십만 원 정도 되는 돈을 보내면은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잘 할 수 있고요. 요드 김이 그렇게 저에게는 안 좋더라고요. 갑상선이 있는 사람은 모든 음식이 갑상선이 들어있기 때문에 안 된다고 그래서 김을 이번에는 안 가지고 가고요. 여긴 제 숙소예요. 그리고 새벽이 됐건 간에 그 친척이 이제 한국에 올 때 오토바이로 공항까지 마중 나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이게 그 교통수단이 그쪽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토바이나 tricycle, 세부 퍼시픽이 아니고 필리핀의, 어, 필리핀 에어라인을 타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이불이거든요. 천을 그 화장실을 막아가지고 샤워실을 막아서 제가 그 나라에서 먹은 쫄쫄쫄 굶다가 먹은 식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은 마닐라 공항에 내리는 그런 순간이고요. 너무 감사한 게 제가 몸이 아팠잖아요. 예, 삼 옆에 앉아있던 사람이 다른 쪽으로 옮겨가지고 아주 편안하게 잠을 자게 하시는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 자리는 세 자리가 다 털털털 비어가지고 누구 갈아오란 말도 안 했는데 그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돌아와서는 전철로, 차는 폐차됐기 때문에 전철로 다니고 제가 그곳에서 김치를 줬더니 제게 김치를 또 아버지 좋아하는 김치찌개 해줬고요. 어, 이거는 엄마 아버지의 그 손입니다. 부활절이 됐을 때 달걀을 삶아서 먹는 그런 손이고요. 사순절이라는 의미 있게 제가 그곳에 쌀 나누기 사랑의 쌀 나누기 오십오 차를 했더니 어머 한국의 어, 천미쌀이라는 또 그 사장님께서 이렇게 공짜 쌀로 무료로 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엄마 아버지도 챙길 수 있는 그런 놀라운 또 역사를 체험하시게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이거는 아, 그 텅텅 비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에 분이 찍어주셨고요. 갔다 와서 정신도 못 차릴 정도로 동창 정말 죽어서는 죽을 수밖에 없어 너무 건강했던 그 동창이 어, 또 이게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동창의 아픔이죠. 이건 제가 배우고 있는 일 년 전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배우고 있는 악기류고 갔다 와서 동창들이 모여서 초교 동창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워서 어, 모였었던 그런 동창들의 그 시간들입니다. 그런 시간을 저희들이 모임으로써 아버지 어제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내 아들은 죽었다라고. 그리고 이제 엄마도 그러시고 어, 저희들이 너무 감사했죠. 이번에도 끈끈하다고. 너무나 감사했고 정말 페이스북 보고 놀랐지만 그래도 그 놀라움은 잠시였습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하고요. 어, 이 모든 것을 주님께 어, 드립니다. 그리고 어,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하고 갔다 와서 동창들이 모였습니다. 모였어. 너무나 애처로운 마음으로 갑자기 모였지만 저도 음, 아,